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Superteam Korea lead 맡고 있는 이성산이라고 하고요. 네, 영어 이름은 스캇입니다. 네, 다시 한번 반갑습니다. 네, 어, 먼저 이렇게 좋은 행사에 DE-FERENCE라는 행사 Decipher에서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도 이제 어, 생각해 보면 이천십팔 년도부터 DE-FERENCE 행사는 항상 챙겨보고 이제 항상 Decipher에서 내놓는 research article이나 어, 이 영상 챙겨보면서 공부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정말 이 한국을 대표하는 학회 이 Decipher에서 이런 행사에 또 스피커로 초대해 주시고 어, 저희도 함께 이 행사 후원하면서 진행할 수 있어서 어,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 소개를 짧게 드리면 저는 이천십팔 년도에 이제 블록체인 업계에 들어왔고 어, 이제 클레이튼에서 있는 DApp 하나 창업을 했다가 이천이십 년도에 어, 잠깐 이 업계를 나갔다가요. 브이씨, 뭐 퓨처플레이나 스파크랩스에서 잠깐 브이씨에 있다가 이제 마지막으로는 카카오 엔터에서 엔에프티 팀장으로 일을 좀 하고 그다음에 어, 니어 코리아로 한 이 년 좀 넘게 어, 네, 니어 코리아에서 니어 일을 좀 하다가 이번에 이제 솔라나로 슈퍼팀으로 조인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십이월에 런칭을 했고요. 제 기억으로는 솔라나가 한 이천이십일 년도, 이 년도부터 어, 한국 시장에 좀 관심을 많이 가지고 들어왔다가 이제 그때 계속 체리님께서는 이제 계속 솔라나에서 일을 하시면서 이제 한국 시장도 보시고 에이팩 그로스로 활동하시면서 저희가 한 삼, 사 년 만에 다시 한번 솔라나가 이제 한국에 이제 팀을 꾸리면서 다시 들어오는 계기가 되었고요. 그러니까 그만큼 솔라나나 슈퍼팀에서도 이제 한국 시장에 관심이 많고 어, 한국의 어떤 개발력이라든지 어떤 리테일들이 관심도 또 한국이 워낙 그 기술을 빨리 받아들이는 나라다 보니까 항상 관심이 많, 많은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슈퍼팀이 뭐냐라고 하면 어, 각 어떤 솔라나를 대표하는 각 나라마다 있는 하나의 커뮤니티 빌딩하는 조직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저희는 크게 두 가지로 좀 활동을 크게 하고 있는데 하나는 어, 좋은 팀들을 많이 발굴을 해서 accelerating도 하고 incubating하고 좀 그분들이 투자도 잘 받아서 이제 글로벌 레벨로 진출할 수 있게 도와주는 일련의 활동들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다양한 좀 이벤트라든지 뭐 meetup, 근데 저희가 이제 화-, 매주 화요일마다 이제 위클리 콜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렇게 하면서 솔라나 생태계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그다음에 이제 해외 프로젝트 중에 이제 한국을 진출하고 싶어하는 팀이 또 한국에 있는 유저들과 어떤 걸 하고 싶어하는지 좀 소개하는 그런 역할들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뭐 왜 솔라나냐, 왜 슈퍼팀이 뭐냐, 왜 슈퍼팀이랑 일을 해야 되냐 이런 좀 질문이 있, 있으실 수 있는데요. 어, 저희는 크게 어, 어떤 founder들을 계속 좀 찾아내고 이 솔라나 생태계를 좀 계속 좀 건강하게 성장시키는 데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저희 보시는 활동 이제 약 이후에도 좀 소개를 드리겠지만 좀 저희가 지금도 부트캠프를 좀 진행을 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솔라나가 Rust language로 좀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아직은 한국에 이제 Rust language가 좀 친숙하진 않은 분들이 많아서 저희가 교육 세션들 많이 좀 진행을 하고 있고요. 다행히 또 체리님께서 저희 office hour들 좀 진행해 주시면서 솔라나 onboarding 할 때 좀 어려운 점들이나 좀 궁금한 점들은 저희가 직접 이렇게 office hour나 bootcamp, 그다음에 이제 저희 채널도 통해서 이제 많이 답변 드리고 있고요. 어, 슈퍼팀이 각 아, 나라마다 열일곱 개가 정도가 있는데 어, 사실 제가 와서 좀 느끼는 거는 아, 이 솔라나가 살아난 이유는 결국 Superteam이 이렇게 열심히 활동을 하고 founder들이 열심히 또 어, 프로젝트를 빌딩해서 할게 도와주는 그런 ecosystem building을 참 잘했다. 그리고 그런 권한들을 각 팀에 위임을 해서 되게 localize된 조직에서 어, 그런 현지화를 되게 잘 시켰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어, 그래서 좀 솔라나가 다시 이렇게 좀 에프티엑스 위기 이후에 어, 다시 좀 부흥기를 맞은 이유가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어, 제가 와서 이제 좀 느낀 큰 거는 좀 pay forward 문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pay forward 문화가 어, 제가 좀 받은 어떤 혜택들을 어, 제 후배들이나 뭐 이제 계속 지금 새로 들어온 프로젝트한테 좀 이렇게 갚, 갚는 은혜를 갚는 그런 문화인데요. 어, 이제 뭐 학교 다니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선배님들이 막 후배님들 밥도 많이 사주시고 이제 그러잖아요. 근데 저도 이제 많이 학교 다닐 때는 얻어먹기도 하고 선배님들이 항상 하셨던 말씀이 내가 너희 사줄 테니까 너희는 다른 후배들도 챙겨줘라, 이런 게 항상 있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문화가 좀 솔라나에는, 솔라나에 자연스럽게 좀 퍼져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좀 끌어주고 밀어주고 그렇게 탄탄하게 도와주는 문화가 엄청나게 발달해 있고, 어, 제가 또 솔라나 와서 두 번째로 느끼는 점은 founder들이 상당히 스마트합니다. 트렌드에도 되게 예민하고 민감하고 어, 당연히 이제 기술력도 있는데 어, 어떤 리더십이 좀 출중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좀 와서 느끼는 게 에너지나 열정도 대단하고 오프라인에 온라인에서 계속 활동도 열심히 하시고 어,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좋은 팀들이 있으면 또 소개해주고 투자팀도 소개해주고 이런 것도 되게 active하게 한다라는 게 좀 많이 느껴졌고요. 뭐 저도 이제 계속 좀 런칭해서 너희 잘하고 있냐, 뭐 도와줄까 이런 어, 막 메시지들이 많이 오는데 확실히 좀 되게 끈끈하고 커, 타이트한 커뮤니티가를 잘 빌딩했구나 이런 어, 인상을 많이 받으면서 저희도 또 거기에 맞춰서 기여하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고요. 그러면은 왜 어, 솔라나가 이렇게 좀 서로 끈끈하고 타이트할 수 있, 있었냐라고 좀 복귀해 보면 어, 좀 서로 좀 솔라나에는 어떤 유동성이라는 측면도 있지만 사실 이 Earn 프로그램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냐면 아까 웹쓰리 버전의 숨고 크몽 같은 곳인데 어, 어떤 프로젝트가 여기에 뭐 예를 들면 한국에서 어떤 케이올들이나 저희 이제 유저를 통해서 홍보하고 싶을 때 제가 예, 예를 들어 뭐 한 천 불 정도의 유에스디씨를 올려놓고 홍보해주는 분들에게 어 뭐, 뭐 이런 reward를 드리겠다, 이런 bounty를 올리기도 하고요. 아니면 직접 뭐 한국에서 뭐 매니저라든지 마케팅 매니저라든지 뭐 개발자를 채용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프로젝트 카테고리에서 이제 채용 공고를 올리기도 하고요. 어, 이런 다양한 좀 프로그램들을 각 국가에서 운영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어떤 유저나 어, 이 솔라나 생태계에서 활동하고 싶은 분들이나 개발자나 마케터나 그 어떤 직군에 상관없이 자기 재능을 좀 발휘하면서 이런 reward를 얻어갈 수 있는 시스템을 상당히 잘 만들어 놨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쨌든 동기부여를 계속 시켜주고 여기서 활동하면 보상이 있다. 결국 블록체인도 사실 다 보상이랑 어, 귀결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런 시스템을 되게 잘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이제 앞서 뭐 잘 아시는 머트 같은 분들이 헬리오스 같은 데서 이제 스타트업 launchpad라든지 지금 이제 슈퍼팀 싱가포르에서 진행하고 있는 Ignition Week 뭐 이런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이제 뭐 글로벌 accelerating 프로그램도 있고 다양한 launchpad 프로그램도 많은데 이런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프로젝트들이 좀 도전하고 등단하고 키워주고 이런 역할들을 담당하는 약간 이제 선배 프로젝트 같은 선배 프로젝트들이 그런 역할을 많이 담당하고 있어서 이 솔라나 ecosystem은 계속 좀 타이트하게 어, 좀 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들이 상당히 좀 고무적이라고 생각하고요. 네, 어, 그래서 각 저희가 이제 열일곱 번째로 좀 런칭을 했고 지금 보시다시피 각 이제 저희가 뭐 bootcamp라든지 이제 솔라나 재단에서 받아서 이제 grant를 준다, 주, 주, 어, 내려준다든지 아니면 채용 공고를 저희가 저희 커뮤니티 안에서 좀 소화 같이 하면서 좀 소개드리고 다양한 좀 개발자 세션 같은 것도 진행을 하고 이제 저희가 삼월 말에 해커톤을 진행할 예정인데 어, 저희가 지금 이제 되게 고무적이라고 생각하는 게 지금 저희가 bootcamp 진행 중인데 한 육십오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의 개발자들이 지금 웹투에서 많이 오신 분들이 교육을 들으면서 어떻게 하면 웹쓰리에서 내가 product를 빌딩할 수 있을지를 좀 고민을 하면서 어, 이제 많이 넘어오고 있다, 이런 게 좀 느껴지고요. 지금 미국은 이미 웹투 개발자들이 웹쓰리로 이미 많이 넘어와서 그 속도가 더 가속화되고 있다고 들었는데 어, 저도 이제 조금 느끼고 있습니다. 이제는 한국도 웹투에서 훌륭하신 분들이 웹쓰리 쪽이나 에이아이로 많이 넘어오셔가지고 이쪽에서 좀 빌딩을 해야겠다라는 그런 니즈가 좀 있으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어, 매년 Electric Capital이라는 되게 top tier 브이씨에서 어, 매년 Developer Report라는 이제 보고서를 발간을 하는데요. 여기 저 보시면 좀 고무적인 게 어쨌든 솔라나가 계속 좀 이 개발자 수가 줄어들지 않고 우상향 곡선을 그리면서 이 monthly active devs가 되게 중요한 수치이긴 한데 한 삼천이백 명 정도의 지금 monthly active dev를 가지고 있고 풀타임으로는 한 오백팔십이 명 정도. 그다음에 신규 개발자 유입수로는 제가 기억하기로는 한 칠천육백오십 명 정도 됐던 것 같은데 그 정도로 지금 모든 ecosystem 통틀어서, 체인들 통틀어서 제일 많은 신규 개발자 유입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개발자들도 관심이 많고 솔라나에서는 진짜 들어오면 같이 빌딩하면서 고생한 만큼 뭔가 보상이 있다. 그 여기서 하면 좀 임팩트가 큰 어떤 서비스를 만들 수 있고 이미 유저와 풍부한 유동성이 있기 때문에 어, 그걸 기반으로 어, 내가 빌딩하는 것들이 자연스럽게 좀 globally 대비할 수 있는 어, 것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 후반부에는 어, 저희 솔라나 ecosystem에서 그럼 어떤 내러티브를 가지고 좀 밀고 있고 또 어떤 플레이어들이 활동을 하고 있는지 각 vertical별로 저희 DevRel이랑 리서치 담당하고 주고, 주고 계시는 존님께서 좀 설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그 Superteam Korea에서 DevRel이랑 researcher로 활동하고 있는 김종훈 존 킴이라고 하고요. 뭐 업계, 뭐 저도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면 업계에서 리서치나 브이씨 investment에서 일한 지는 한 십팔 년도부터 해서 만 육 년, 칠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 이번 DE-FERENCE 주제가 Towards Seamless Future 이라는 어떤 주제가 있다 보니 그러면은 이런 주제에 걸맞는 좀 적합한 mainnet이나 네트워크가 뭐가 있을까라고 했을 때 저는 Superteam 소속이 아니었더라도 스스로 이제 솔라나가 되게 괜찮은 선택지 중 하나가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이거 생각을 해왔었는데 이게 뭐 비단 저만의 생각이 아니라 뭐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을 할까라고 뭐 솔라나 오지 아니면 솔라나 오지가 아니더라도 업계에 이제 오래 있었던 유명한 리서처들의 말들을 찾아보다가, 네, 혹시 넘겨주시겠어요? 아, 네. 그래서 이제 그 그렉 피츠제럴드라고 그 솔라나 founda 솔라나 이제 재단 쪽에 그 technical side에 이제 co-founder가 했던 이제 한 몇 년? 한 십팔 년, 십구 년 완전 초기쯤에 이제 했던 얘기 중에 이제 이더리움은 좀 더 이제 science, 그 과학 쪽에 좀 더 가깝고 솔라나는 more like engineering이라고 이제 공학에 대해서 이렇게 비유를 한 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게 되게 되게 직관적이었 직관적으로 받아들여졌던 게 최근 이게 비단 이더리움과 솔라나의 어떤 그 비교, 그 comparison 비교가 아니라 되게 많은 이제 시장에 나, 이제 새로 출시하는 mainnet들도 있고 여러 프로젝트들이 있는데 그들의 방향성이 약간 목적과 방향성이 되게 다른 것 같아요. 타겟을 하는 게 다른 것 같고 누군가는 되게 science 관점에서 좀 더 이제 더 큰 어떤 view를 보고 뭐 solving을 하는 어떤 그런 팀들도 있는 것 같고 아니면은 정말 이제 실생활 use case를 만들어내고 정말 니즈, 그러니까 수요에 따른 어떤 그 공급을 하기 위한 그런 걸 목적으로 하는 프로젝트가 있는 것 같은데 솔라나는 어 아무래도 재단이라던가 어떤 그, 그 재단의 핵심 멤버들이나 co-founder 분들이나 아니면은 그 생태계에 되게 많은 builder 분들이 타겟을 하고 어떤 이런 이 메시지에 크게 buying을 하고 공감을 하고 함께하는 어떤 그런 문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하나 더 넘겨주시면, 이거는 이제 그냥 제가 인터넷에 있는 그냥 이제 밈 같은 그냥 엔, 엔지니어와 scientist를 비교한 그냥 글을 쭈루룩 이제 compression 된 거를 가져왔는데, 뭐 이게 전부 다 뭐 왼쪽은 솔라나 쪽에 가깝고 오른쪽은 이더리움에 가까워요 이런 얘기는 아닌데, 그 제가 여기서 몇 개 좀 어, 솔라나 쪽이 좀 더 이제 강한 것 같다가 이제 첫 번째 이제 do development, design or application work, 그러니까 리서치 쪽보다는 정말 어떤 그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해서 뭔가를 빌딩하고 delivery하는 거에 좀 더 주안점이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want assignments to good challenging project, 그러니까 challenging한 어떤 그 유저들이 실제로 아니면 사람들이 진짜로 원하는 어떤 서비스나 프로젝트를 만들기 위해 되게 많은 프로젝트들이 노력을 하고 그걸 목적으로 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좀 더 아래쪽에 dislike 그 ambiguous나 uncertain situations, are interested in process, research, results, 어, realizations 정도가 되게 어, 이런 게 약간 블록체인의 어떤 비율을 대입을 해서 봐도 뭐 그럴듯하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게 제가 오늘 결국에는 간략하게 발표를 하고 싶은 내용은 그 이제 science와 엔지니어링에 대한 비유라는 어떤 그 메시지를 이제 전달을 하고 싶었고, 이제 그걸 해서 전반적으로 어떤 이 마켓의 어떤 그 <clears throat> 마켓 그러면 솔라나와 이더리움을 기반해서 약간 비교를 해보고 그걸 기반해서 현재 솔라나에는 어떤 프로젝트들이 있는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좀 더 이제 데이터 관련인데요. 그 이거는 이제 더블록이라는 어떤 리서치 firm 같은 데서 이제 DefiLlama라고 하는 on-chain 데이터를 기반으로 어떤 정보를 정리한 차트인데요. 왼쪽은 이더리움과 솔라나의 chain fee, 그러니까 체인 자체에서 발생한 전체 수수료의 합을 비교를 한 거고, 오른쪽은 이더리움과 솔라나에서 체인이 아니라 그 프로토콜 레벨, 앱 레벨에서 발생한 fee를 이제 비교를 한 겁니다. 물론 이게 정, 완전 정확한 수치는 아닌데 어느 정도는 이제 경향성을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왼쪽에 이제 보면은 뭐 이십일 년도나 이십사 년도까지는 이더리움이 되게 많은 이제 fee, 솔라나 대비 많은 fee를 fee 레벨을 차지를 했지만 이제는 이제 솔라나 어느 정도는 테, 일정 부분은 좀 넘은 부분도 있고, 네. 오른쪽을 보면은 이제 <clears throat> 이게 그 chain fee에 대한 비교보다 어플리케이션 레벨에서 이제 비교를 하면은 더 큰 차이가 나거든요. 그러니까 체인과 체인 사이에서 이제 이천이십오 년 이월의 기준으로 보면은 뭐 한 백, 이백 퍼센트 근처의 정도의 이제 솔라나 ratio, 솔라나 이제 두 배 정도 더 fee가 더 많이 generation이 됐다라는 의미인데, 이제 앱 레벨에서 보면은 뭐 이백오십 퍼센트 정도까지 이제 보여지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거를 저는 어떤, 어떤 메시지가 delivery가 됐냐라고 생각하면은 더 되게 많은 tran, transaction이나 더 많은 수수료가 발생을 했고, 수수료라는 거는 결국엔 누군가가 돈을 지불하는 거기 때문에 이 네트워크, 이 플랫폼, 이 서비스를 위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더 많은 돈을 지불하고 있다. 그리고 이거는 곧 수요 공급 원리에서 더 많은 수요가 있다라고 좀 이 현상 자체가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조금 다른 게 왼쪽 차트는 그대로 가져왔는데 오른쪽에 티비엘을 보면 fee는 되게 많이 늘어났는데 티비엘의 어떤 그 규모는 아직도 솔라나가 그 이더리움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그렇게 많은 포션을 차지하고 있지 않거든요. 뭐 그리고 이십일 년도와 뭐 최근에 어떤 그 fee와 티비엘을 비교해 보면은 이십이 년도 때와 이십, 현재와 그 티비엘, 솔라나 티비엘이 차지하는 비중이 뭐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크게 차, 크게 다르지 않지만 이제 fee가 차지하는 비중은 이십일 년도에는 이더리움이 되게 dominant 했지만 현재는 솔라나가 되게 dominant한 상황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제 어, 이 둘을 비교를 해봤을 때 이더리움은 조금 더 약간 어, 좀 더 어떻게 보면은 좀 더 기관 친화적이고 더 많은, 더 큰 에셋이 덜 움직이고, 그러니까 더 turnover가 더 낮은 어떤 형, 성격을 갖고 있는 네트워크의 유저들을 갖고 있는 그런 네트워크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이 솔라나는 high turnover, 그러니까 에셋이 크게 <clears throat> 그 체인에 묶여있는 에셋이 상대적으로 낮은데, 낮음에도 불구하고 더 많은 fee를 generation하는 더 되게 액티브하고 더 많은 턴, 어, 되게 높은 turnover를 차, 기록하고 있는 네트워크다라고 이제 해석을 할 수 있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음으로 넘겨주시면, 네, 그런 어, 어떤 이런 백그라운드를 갖고, 그래서 뭐 최근 이거는 그냥 제가 최근에 뭐 한 반년, 일 년 동안 이더리움과 솔라나 쪽에서 되게 그래도 좀 notional 할 만한 프로, 프로덕트가 뭐가 있을까라고 간단하게 좀 넣어봤는데요. 그리고 중간에는 뭐 최근에는 이제 multi-chain도 많고, 예를 들어서 에이아이 식스틴지 같은 경우도 처음에는 뭐 솔라나에서 deploy를 했지만 뭐 multi-chain 베이스나 이런 이브이엠 쪽도 지원을 하고, 버추얼도 처음엔 베이스에서 이제 시작했지만 뭐 솔라나로 넘어오고 뭐 이런 식으로 크게 구애는 받지 않지만 좀 더 이더리움에서 최근에 좀 좋은 퍼포먼스를 냈던 프로젝트들은 뭔가 좀 더 기관 친화적이고 DeFi 관련이고 더 많은 어떤 정말 실, 실제 retail이나 normie들이 좋아하는 product들보다는 좀 더 이제 기관이나 이 업- 업계에 어떤 익숙한 이해도가 높은 사람들을 위한 product가 더 많았던 것 같고요. 그리고 솔라나는 되게 더 캐주얼하고 degen들이 좋아할 만한 요소들의 product들이 최근에 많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네, 뭐 중간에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에이아이 product들인데 에이아이 product들 같은 경우에 에이아이와 관련돼 있는 뭐 에이아이 에이전트일 수도 있고 에이아이 infrastructure 같은 경우도 뭐 굳이 한 곳에 어, 적을 두진 않지만 좀 더 대다수의 그 에이아이 에이전트 product들이 솔라나에서 토큰을 낸 거는 토큰은 거래가 돼야 되기 때문에 어, 약간 turnover가 높고 더 많은 사람들이 거래를 하고 수요가 높은 곳에서 이제 토큰을 내려고 하는 어느 정도의 니즈가 반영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어, 앞서 했던 내용들을 좀 더 takeaways를 해보면은 첫 번째는 우선 뭐 Superteam 설명할 때도 그랬지만 되게 솔라나 전반적인 어떤 생태계에 이제 그 build fast, ship faster라고 빨리 만들고 빨리 delivery를 하는 식의 어떤 그런 문화가 있는 것 같고, 두 번째로는 high turnover massive volume입니다. 그 상대적으로 낮은 티비엘에 비해서 솔라나는 되게 많은 사람들이 active하게 거래를 하고 활동을 하고 빌딩을 하고 delivery를 하는 어떤 그런 문화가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삼 번 같은 경우는 collaborative ecosystem은 예전에 완전 예전에 이십일 년도나 이럴 때 디파이를 생각을 해보면은 뭐 이더 그때는 대체적으로 이브이엠 기반의 DeFi product들이 high perform 할 때였는데 그때는 되게 다양한 DeFi product들이 서로 이제 그 연동을 하면서 되게 서로 interaction을 하면서 약간 유기적으로 움직였던 그런 부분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 요즘은 상대적으로는 그 많이 약해졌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근데 이제 솔라나 같은 경우는 그래서 어떤 A, 어떤 밈 코인이 뭐 펌프펀을 통해서 fair launch 되고 그게 뭐 레이디움의 migration이 되고 뭐 주, 사람들이 주피터나 문샷이나 뭐 미스티리오나 이런 데서 또 다시 거래를 하고 뭐 디엘엠엠을 넣고 유동성을 공급하고 이런 어떤 일련의 과정들이 되게 유기적으로 잘 활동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어떤 그 앞서 말했던 되게 high per 어, high turnover, massive volume 아니면 뭐 ship faster 이런 거를 기반해서 뭐 여러 섹터들을 뭐 그 블록체인 프로젝트들을 보면 여러 섹터들이 있는데요. 그런 섹터들에 대해서 한번 다시 돌아보면은 우선 에이아이 on 그 앞서 말해주신 것처럼 뭐 에이아이나 payment 관련해서부터 볼 때 에이아이부터 보면은 에이아이 agent landscape on Solana 했는데 뭐 최근 한 반년, 뭐 작년 한 십일월 정도부터였죠. 그 고트라고 하는 이제 meme coin, 에이아이 관련 meme coin이 있었는데 그걸 이제 처음으로 이제 다 되게 다양한 meme coin들과 에이아이 관련 코인들이 뭐 펌프펀 같은 어떤 플랫폼을 통해서 fair launch를 통해 토큰을 내고 꼭 그 에이아이 에이전트가 아니라 에이아이 인프라나 에이아이 관련돼 있는 되게 다양한 프로젝트들이 솔라나 위에 이제 토큰 launch를 했는데요. 이제 이 또한 어느 정도 보면은 그 수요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되게 많은 다양한 사람들이 이미 거래를 하고 이 scene에 들어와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런 선택을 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에이아이 에이전트가 실제로 interaction하고 사람들과 interaction을 하고 어, 더 어떤 use utility를 만들어내려면은 science보다는 엔지니어링 쪽에서 실제로 실제적으로 user들이 어떤 쓰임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에이아이 에이전트도 그렇고 framework 차원에서도 되게 솔라나는 매력적인 어떤 선택지였고, 그리고 맨 처음에는 <clears throat> 그 뭐 GOAT 관련 이후에는 이제 ElizaOS라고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만들어내는 framework가 있었는데, 그 외에도 이제 솔라나 자체에서도 그 샌드에이라고 샌드 에이아이라고 하는 어떤 그 프로젝트가 있는데 그, 그곳이랑 Solana Foundation이 함께 이제 솔라나 Agent Kit을 출시를 해서 솔라나에서 빌딩하는 사람들이 좀 더 이제 그런 에이아이 에이전트 관련되어 있는 어떤 product를 출시를 하기 간편하게 네, 이런 기능도 제공을 하고요. 그리고 그 외에는 <clears throat> 뭐 아이오넷, 쿠스코, 뭐 그래스, 뭐 렌더 아니면 그 외에 DePIN 프로젝트, 에이아이와 관련된 DePIN 프로젝트들도 이게 수, 뭐 수수료도 낮고 이제 수요도 높고 그리고 하드웨어에 되게 친화적인 어떤 솔라나의 어떤 네이처 덕분에 뭐 이브이엠, 뭐 렌더 같은 경우도 원래 이브이엠에서 맨 처음에 토큰 launch했다가 솔라나로 토큰 넘어온 것도 있고 좀 그런 배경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것도 이제 payment를 보면은 이게 그 circulating stablecoin supply를 보면은 그 아까 TVL 차트랑 되게 비슷하긴 한데 이게 대다수의 이제 stable coin은 솔라나 위에 있지 않거든요. 그 이브이엠 위에 있는데 이제 실제적으로 이제 오른쪽에 아르테미스에서 본 transfer volume이라고 이게 stable coin이 얼마나 이동을 했냐, 얼마나 이제 아까 아까 봤던 이 turnover는 뭐 거래가 되고, 그러니까 꼭 이제 스, 그 stable coin의 이동에 대한 것보다 더 큰 수치였는데 stable coin의 이동이라고 하는 어떤 작은 specific한 어떤 것만 봤을 때도 그 가장 최근의 candle은 아직 이제 완성이 안 돼서 좀 덜하지만 전 candle, 전전 candle 보면은 저 작은 티브이엘에 비해서 되게 많은 transfer volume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이런 걸 봤을 때 어 그러면 stable coin이 빨리빨리 돌고 되게 사람들이 cost 낮게 잘 이용할 수 있는 어떤 파트가 뭐가 뭐냐라고 했을 때는 당연히 payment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넘어가 주시면 네, 그래서 이것도 솔라 <clears throat> 이 분야 또한 솔라나 재단 쪽에서 이제 솔라나 페이라고 어떤 에스디케이를 제공을 하려고 하고 있고, 뭐 팬텀, 서클, 스피어 이런 것처럼 이제 지갑 차원에서도 되게 onboarding이 되어 있고, 뭐 stable coin을 이제 발행하는 서클, 그래서 이제 유에스디씨가 거의 솔라나에서는 대다수의 이제 볼륨을 차지하고 있고요. 그 외에도 실질적인 뭐 payment 서비스나 에스디케이나 이런 거를 많이 제공을 하려고 되게 다양한 팀들이 재단이랑 함께 협업을 하면서 제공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 외에도 이제 뭐 비자나 스트라이프나 페이팔 이런 것처럼 전통적인 어떤 payment에 관련돼 있는 뭐 피지사나 이런 데랑도 어느 정도 네, 이미 다 파트너십을 맺고 payment 쪽을 크게 크게 솔라나에서 앞으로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뭐 이제 gaming, 엔에프티 뭐 많지만 이제 DeFi 쪽을 얘기를 해보자면 이제 DEX 같은 경우도 원래는 이제 저 레이디움이랑 오르카랑 이제 뭐 그 전에 없었 그 전에 있었던 뭐 세럼이나 이런 게 위주였는데 이제 주피터랑 메테오라가 나오면서 더 되게 엄청 부흥이 잘 됐던 것 같고요. 그 외에도 펌펀은 왜 넣었냐면은 뭐 펌펀이 자체 덱스를 낼 수도 있다라고 하는 얘기가 있긴 있어서 네, 넣긴 했습니다. 근데 이제 펌펀도 결국에는 펌펀에서 밈 코인을 내면은 이제 레이디움을 자동으로 migration이 돼서 이제 거래가 되기 때문에 덱스들을 넣었는데, 이런 덱스들 또한 결과적으로는 이런 high 이제 turnover가 나올 수 있는 그런 어떤 실질적으로 fee를 generation해서 이제 피엠에프를 어느 정도 증명을 한 솔라나의 대표적인 프로젝트들인 것 같고, 같고요. 그래서 이제 그걸 증명한, 가장 잘 증명한 주피터는 최근에 이제 뭐 문샷이나 소나워치처럼 좀 더 이제 유저, 유저들 그러면 좀 더 이제 normie, 특히 normie들을 위한 어떤 다양한 인프라나 product들을 인수를 하면서 그런 방향으로 좀 더 사업을 확장하고 있고, 이제 뭐 지토, 생텀, 프래그매틱, 솔레이어 이런 것처럼 엘알티, 엘에스티들도 이더리움 기반의 엘알티, 엘에스티들은 어떤 그 이제 staking된 자산을 통해서 좀 더 이제 scientific하고 좀 더 DeFi라던가 이런 쪽에 좀 더 주안점을 둔다고 하면은, 지토 같은 경우는 최근에 지토 해커톤에서 했던 어떤 대체적인 어떤 트랙들이 결국엔 엔씨엔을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엔씨엔을 만들어서 실질적으로 유저들이 사용할 만한 어떤 product, 그런 네트워크, 그런 아니면 그런 product를 빌딩할 수 있는 네트워크들을 만들어내기 위한 데 좀 더 중점을 두고 솔라나 전반적으로 뭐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에이아이, payment, DeFi 그리고 이 외, 외에도 뭐 gaming이나 엔에프티 더 다양한 어떤 섹터들에서 그런 어떤 takeaway들에 해당하는 목적을 두고 엔지니어링적인 마인드를 갖고 되게 유저들을 위한 그리고 builder들을 위한 어떤 그런 발전들을 계속 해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아, 네. 그래서 이거는 아, 앞서 발표 내용은 이 정도고요. 그 그래서 저희 이제 한국에서도 한국 슈퍼팀이 생겼으니까 그 한국에서 첫 번째로 이제 재단과 함께 그 솔라나 해커톤을 출시를 어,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이름은 서, 솔라나 이천이십오 해커하우스라고 정했고 삼월 말에 이제 진행을 합니다. 삼월 마지막 주에. 그래서 어, 이월 이십팔일부터 삼월 말까지 이제 신청 기간을 받고 있고, 이제 저희가 사전 등록 큐알을 넣어놨어요. 이게 사전 등록이라고 하면 이제 아직은 정보가 뭐 정확하게 모든 것들이 결정되지는 않았지만 이런 어떤 결정된 것들이 나오면은 사전 등록하신 분들께는 메일로 가장 먼저 전, 내용을 전달드리려고 하니까 뭐 큐알이나 이제 뭐 아니면 Superteam 케이알 Linktree, 그리고 저희가 뭐 디스, 디스코드도 운영하고 있고 public하게 이제 솔라나 생태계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을 모아서 되게 커뮤니티를 조직하고 이제 bootstrapping 하려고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네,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DE-FERENCE 이공이오의 첫 시작을 열어주신 두 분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